일 킬로그램
아니, 이거 통으로 된 거요.
예, 통으로 된 거 있죠.
통, 이거 통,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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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물복지 무항생제.
이게 일 킬로그램에 좀 작은 건 없어요?
예, 일 킬로그램 오십. 작은 거는 고객님, 요거 두 마리짜리. 삼계탕 해 드시는 거. 예.
아, 아, 너무.
<laughs> 요거 고객님 부드럽고 맛있어요.
일 킬로그램라고요?
예, 일 킬로그램 오십.
일 킬로그램 오십이요?
음.
와, 너무 큰 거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예, 맛있게 드세요.
네. 그거 그대로 포장해서 가져가도 돼요? 아, 그대로 포장해 주는 거예요? 예, 예. 안 다른 박스에 뭐 담아져 있는. 아, 그대로 싸주는 거예요? 예. 알겠, 알겠습니다. 예. 어, 아, 스파게티 면을 안 갖고 왔어. 야발가게에서 팔았.
라면 파스타. 천신만고 끝에 요리를 했습니다. 여기서 콩닥콩닥거리면서, 음, 이거는 꼭 와인 같죠? 체리 주스예요. <laughs> 아, 수요일 날이 크리스마스 이브더라고요. 오늘 의상도 크리스마스 컨셉입니다. 술 마시는 분위기를 짠! 아우 쉬어. 이것도 손 장갑을 하나 껴주고, 껴줘야 될 것 같아. 요즘에는 아, 어, 닭다리 하나 획득. 아, 스테이크를 할까 뭐 할까 생각하다가 갑자기 치킨이 생각나더라고요. 음, 음, 피클 있다, 피클. 작년 크리스마스 이브 때는 저기 동검도 가서 했잖아요. 동, 여기는 월천포, 월, 강화, 갑자기 월선포항 거기에요. 저 너매가 이북이래요. 음. 음. 역시 닭은 맛있어. 어저께 헤이리 마을에 갔는데 커피잔에다 이런 초를 놨더라고요. 어, 별것도 아닌데 분위기가 엄청 살더라고요. 오늘 당장 다이소 사왔죠? 음. 이게 치즈. 그래서 스파게티면은 빼놓고 왔더라고요. 마트에서 샀으면 안 빼놨을 텐데 집에 이만큼 남아서 그거 갖고 와야지 했는데 깜빡했어. 분위기 좋네. 와인 갖고. 여기는 구조가 정면 샷이 안 나와. 정면 샷을 하려면은 낮에 이게 문을 열어놓고 여기 앉아서 해야지만 정면 샷이 될 것 같은데요. 와, 분위기 더 산다. 반짝반짝하는 것도 보이고 나도 절반만 보이고. 음, 덥다. 음. 있어요. 아까 저기 마트에 갔는데 여기 이런 조그만 마트에 있을 리는 없고 국수가 있다 그래서 아, 국수보단 차라리 라면 사리가 낫겠다. 그래서 그냥 왔어요. 겉에 껍데기는 꾸덕꾸덕한 게 괜찮네. 날개. 이런 시간에 행복하네요.
음. 아스파라거스가 무슨 맛일까 싶었는데 맛있네. 와. 음. 음.
요즘은 좀 계획하고 있는 거가, 음, 낯선 도시 이박 삼 일 살아보기 잠깐 잠깐. 그래서 그거 계획을 잡고 있어요. 근데 요번에 목요일 날도 버스 일이 있어가지고는 못, 못 왔어요. 아, 그 다음에 오늘 왔다 가야지만은 다음 주에 무난하게 지나가겠다 싶어서 부랴부랴 왔죠. 아까는 비가 약간 부슬부슬 내리더라고요. 지금은 좀 비가 그쳤네요. 뭔가 말은 해야 될 것 같은데 할 말이 없네. 역시 술을 마셔야지만 말이 많아지나 봐. <laughs> 술을 안 마시니까 좀 말이, 좀 말수가 줄어, 줄는 것 같아. 와서 맛있는 거 해먹고 이것도 낙인, 낙이네요. 여기 좁은 데서 정신 없었는데, 음, 하여튼간에 즐거운 것 같아요. 사람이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고 사는 거는 상당히 즐겁잖아요. 제가 요리를 좋아하다 보니까 무슨 요리를 할지 몰라서 요리 도구들을 다 갖고 다니거든요. 여기 전반적으로 좀 개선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앞으로 편안한 여행을 위해서 한번 좀 정리 좀 해야 되겠어요. 음, 이런 거는 다 있어도 아까는 가스가 안 나와서 가서 불을 구걸하고 왔잖아요. 이런 것도 다 점검 좀 하고 그때그때 정말 정말 필요한 거를 확실하게 다들 정, 정리 좀 싹 하고 쾌적한 여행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건배!
정신이 없긴 없죠. 이게 겨울철 되니까 짐이 좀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난로도 들어가 있고, 저는 이게 처음에 저거 토요토미 팬히터가 있어서, 있어서 무시동 히터를 안 했거든요. 무시동 히터 한 사람들 보면은 그것도 밤에 또 이게 계속 돌아가느라고 굉장히 시끄럽다고 하더라고요. 뭐든지 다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있는 거를 쓰고 보자 그런 주의였죠. 올겨울에는 눈이 펑펑 내리는 데 가서 차박하고 싶네요. 일단은 오고 갈 때 눈이 오면 미끄러울까봐 어디 가서 머무를 때 눈이 좀 펑펑 내렸으면 좋겠어. 하긴 벗어나려면 또 미끄럽긴 하겠지만 시골 왜 가끔 왜 그 초가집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 정취가 그립긴 해. 음, 시골에서 도심지에서 보는 눈보다 시골에서 본 눈이 더 멋있는 것 같아. 근데 나이가 먹어도 이런 분위기 있잖아요. 이런 거 그대로 아직도 느끼고 싶어요. 누구 말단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건지 아직까지도 이런 감성을 잊어버리고 살고 싶진 않아. 너무 좋아요 이게. 요리를 너무 헤비하게 하다, 하다 보니까 말하는 것보다 요리하는 거가 더 많아진 것 같아. 이제 요리는 좀 간단하게 해먹고 근처에 이제 여행을 다녀야죠. 사람들이 제이의 인생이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제이의 인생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행복해요. 음, 뭘로 표현 못할 만큼 행복해요. 주제거리가 없으니까 재미없죠. 어떤 얘기를 재밌게 해야 할까요?
재미없을 것 같아. <laughs> 역시 술이 좋긴 좋은데. <laughs> 술을 마시면은 그냥 안 하던 얘기까지 자꾸 얘기가 떠올라요. 술을 안 마시니까 술 안 마시는 사람들이 왜 말이 없는지 알 것 같아. 이제서는. <clears throat> 말수가 좀 줄어들긴 하네요. 그러니까 어떤 뭐 상대가 있으면 또 대화가 막 그 할 텐데 혼자서 얘기하려고 하니까 얘기거리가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꾸 얘기도 없는 거 쥐어 짜내려니까 이것도 힘드네. <laughs> 이제는 크리스마스 지나고 만나요. 친구님들 메리 크리스마스. 빠이빠이. 어, 이거 책 좀 마셔야지. 이게 숙면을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밤잠을 잘 못 잤을 때 산 거예요. 이게 일하고 시작하니까 딱 먹기 좋네요. 와인 같기도 하고 한번 내고. 끝났다. 안녕.
요즘 아침 식사로 이거 아보카도, 근데 어저께 사실은 연어를 사올까 하다가 오면은 연어 신선도가 떨어질 것 같아서 연어는 피했어요. <clears throat> 여기다가 연어까지 얹어서 연어, 아보카도, 덮밥 이렇게 잘 먹어요. 음. 원래 햇반은 잘 안 사 먹는 편인데 <clears throat> 저번에 친구가 제 캠핑카를 놀러 오면서 햇반을 사 갖고 왔어요. 그쵸? 있는 햇반이는 해치워야죠.